여기서 지금 점수 내는 팀이 거의 이긴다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강력한 선출 투수 권정근. 아, 스윙. 와. 자, 시간 다 됐습니다. 자, 시간 다 됐습니다. 여기서 비기면 가위바위보예요. 여기서 점수를 내야 돼요. 여기는 가위바위보를 안 하기 위해서는 점수를 내야 됩니다. 자, 오늘 김해 1부 리그 준결승 코리아와 엠나인 정말 기대되는 게임 저 지켜봐 주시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많이 눌러주세요. 추운 날은 이런 게 있어야 됩니다. <laughs> 잘 던졌어요. 잘했어.
M9의 임로포트입니다. 오늘 김해 1부 준결승, 자, 코리아 대 엠나인 누가 이길까요?
자, 비출이 올라올 줄 알았는데 선출이 올라왔어요. 강력한 좌투수 여승철. 아직까지 130이 넘는 공을 던지고 있어요. 오늘 연초에는 140을 던졌죠. 142. 자, 지금 M9에서는 이걸 승부처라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승부처. 20살 선출 권정근 뜁니다. 세이프입니다. 헛스윙. 아, 띡띡띡띡. 자, 1루 잡아가지고, 아우, 몸 푸는데도 엄청나게 빠른 공을 던지고 있어요. 자, 강력한 선출 투수 권정근 선수. 타자 김경일. 안 나온다. 자, 나풀입니다. 임리포터. 쳤어요. 숏 잡아가지고, 아, 버스 공이 빠졌어요. 아. 자, 더블아웃 면했습니다. 타석에는 여승철. 타석에는 여승철. 쳤어요. 톡 쳤는데, 톡 친 게 좌익수까지. 와우. 간발의 차이로 세이프. 어깨 살아있는데요. 아, 럭비 국가대표 출신 고인석. 오늘 홈런이 하나 있어요. 백스크린 맞췄었는데 아까는, 아, 이번에는 안타. 안타, 안타, 안타. 멀리 가지 못했습니다. 투아웃에 타석에는 배수범. 턱 쳤어요. 소리 잡아가지고, 아, 뭐야 이거. 하헤헤헤헤. 타석에는 금영환. 톡 쳤는데, 자, 이번에는 베이스 커버, 아, 베이스를 잘 집었어요.
상대팀에서 가장 경계하는 타자 나풀 정경호. 아, 쳤어요. 와, 겁나게 잘 쳐요. 하지만은 우익수 정면. 야, 잘 칩니다. 컨택이 정말 좋아요. 자, 타석에는 김태형. 아, 타석에는 김태형. 와, 몸쪽 공 엄청 좋아요. K. 타석에는 윤용환 선수 들어왔습니다. 근데 홈런이 두 방 맞았어. 와, 아, 자, 풀카운트 갑니다. 아, K. 나다운. 아, 아웃입니다. 이닝을 가볍게 마무리하는 투수 여승철. 어제 배팅 연습을 많이 했다는 장영규 선수. 어우, 안타깝네. 어우, 스윙 K. 야, 너무 멀리 갔어. 너무 멀리 갔어. 아, 너무 멀리 갔어. 세이프 때는 운이 좋은 장영규 선수. 자, 타석에는 조민표 번트 파울. 오, 스윙. 오, 쳤어요. 조민표 안타를 쳤어요. 아, 단타. 그래도 안타 쳤어요. 안타 치는 조민표. 자, 타석에는 오늘 홈런이 하나 있는 한대훈 선수. 과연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도 끝내기의 주인공이 될 것인가? 여기서 지금 점수 내는 팀이 거의 이긴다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강력한 선출 투수 권정근. 아, 스윙. 와. 자, 시간 다 됐습니다. 자, 시간 다 됐습니다. 여기서 비기면 가위바위보예요. 여기서 점수를 내야 돼요. 여기는 가위바위보를 안 하기 위해서는 점수를 내야 됩니다. 타석에는 한대훈. 아, 볼넷 나갑니다. 자, 노아웃에 만료가 됐어요. 자, 지금 내가 다 땡겼습니다. 자, 2루는 투수 옆에 있어요. 숏도 마찬가지고 타석에는 김경일. 긴장되는 상황이라서 투수가 약간 불리합니다. 노아웃에 볼 하나 빠져도 점수거든요. 끝내기. 아, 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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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익 잡아가지고 홈에 못 들어왔습니다. 너무 짧았거든요. 자, 원아웃에 주자만루. 타석에는 임리포터. 자, 임리포터 나풀이에요. 나름 컨택은 좋거든요. 쳤어요, 파울. 어떻게 될 것인가. 아, 참 긴장되는 상황입니다. 타석에는 임리포터 나풀.
원아웃에 만루 쳤어요. 원아웃에 만루 쳤어요. 원아웃에 만루 쳤어요. 와! 아, 이런 사람이 없어. 득점. 이렇게 끝났습니다. 끝내기의 주인공은 임준영. <laughs> 끝내기 주인공. 아.
운이 따라야 합니다.
끝내기로 끝났습니다. 이렇게 너무 좋은 승부였지만은 아쉽게도 이렇게 끝났습니다. 잘 싸웠습니다. 코리아도. 예.